네, 산골의 아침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마지막 때에 우리가 휴거에 관해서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유튜브 보니까 휴거, 어, 마지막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러나 우리가 휴거보다 훨씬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내용은 부활입니다. 부활에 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부활에 관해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는데, 다른 구절들은 우리가 읽으면 대충 이해가 되는데 어, 삼십오 절을 읽으면서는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어, 여자들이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였다고? 어떤 여자들이 그랬을까? 그럼 현세에서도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부활이 가능하다는 것인가? 어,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게 되겠고요. 또 두 번째로는 더 좋은 부활이라고 얘기했는데, 아, 그렇다면 부활에도 무슨 차이가 있나? 등급이 있나? 어, 천국도 계급 사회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기 쉽죠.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부활에 관해서 한 가지 첫 번째 중요한 사실은 현세의 부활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죽은 자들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네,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런 걸 우리는 못 보고 있습니까? 네, 그걸 믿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네, 믿어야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성경에서 우리가 그런 사실들을 찾아볼 수 있겠나요? 네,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어, 수넴 여인이 그 아들이 이제 열사병으로 죽게 되죠. 어, 그걸로 이제 죽게 되는데 엘리사에게 사람을 보내서 어, 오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 아이의 위에 엎드려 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살려내죠. 그 자기의 소중한 아들을 다시 부활로 받아들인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어, 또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같은 경우도 갈대 상자에 아이를 담아서 띄워보냄으로써 그것도 역시 하나의 죽음으로 내보내는 것과 같죠. 그렇게 하고 다시 돌려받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신약에서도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가서 살려주시죠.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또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려내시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 특히나 여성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래서 성경이 콕 집어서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여자들과 관련해서 한나나 사라 같은 경우는 거의 죽은 듯한 그런 상태에 있었죠. 남편과의 관계에서 사망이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한나 같은 경우는 응답을 받고 사무엘을 얻게 되죠. 사라도 역시 하나님의 방문을 받고 뭐 웃기도 하고 그랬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삭을 낳게 됩니다. 죽은 자와 방불한 그런 몸으로부터 다시 생산하게 되는 그런 부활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어느 정도 상징적인 부분도 있고 아주 실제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죽은 자를 부활로 받아들인 그런 사실들이 성경에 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여인들이 그만큼의 믿음이 있다면 역시 죽은 자를 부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식에 대한 여인의 마음. 남자들은 그게 잘 안 되나 봐요. 기적을 행한 사람은 남자지만 그 믿음으로 얻어낸 사람은 여자죠. 그 여자들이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였다. 그 하나님이 여인을 어떤 그 믿음의 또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독특한 위치로 세워주신 부분이 있다 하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람에 대해서, 자식에 대해서나 이 그 여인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걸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계속돼 왔습니다. 여자들이 구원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부분들이 있죠. 사라가 만약에 잉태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여인에게 주신 아주 독특한 믿음의 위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인들이 각성을 해야 됩니다. 여인의 믿음은 남성의 믿음과 다른 어떤 아주 독특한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각하시고 깨달으신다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여인이 아니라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깊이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아마 여자들에게 주신 그런 특별한 것이 있다는 것이 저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한 부분이 잘 없거든요, 성경에서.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왜 꼭 여자라고 얘기했냐는 거죠. 이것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이 여자들이 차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듣는 여성분들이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더 좋은 부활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더 좋은 부활은 현재의 삶이 부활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내가 현재 살아가는 동안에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나중에 내가 부활할 것에 대한 어떤 영광의 등급이, 수준이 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제가 굉장히 긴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 본문이 길면 상당히 좀 부담이 됩니다. 자막을 다 만들어 놔야 돼가지고. <laughs> 자, 그래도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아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여기 그 부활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주면서 보면은 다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육의 몸을 입고 있는데 육의 몸도 역시 차이가 있죠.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 짐승과 사람의 몸에 차이가 있죠. 짐승에게는 성령이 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성령이 임할 수 있는, 성령의 전이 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신묘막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아주 존귀하게 지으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뭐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 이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별과 달과 해의 그 영광의 차이가 있듯이 우리가 엄청난 등급의 차이가 굉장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런 것이 우리 부활의 때에 더 좋은 부활이 있다. 그걸 향해서 우리는 나가야 된다. 그런데 그 더 좋은 부활을 얻는 것은 이 현세에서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당하고 고난받고 갇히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더 좋은 부활과 연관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들을 쭉 보면 그 내용들이 더 좋은 부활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과 맞닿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천국에 그런 계급이 있습니까? 차이가 있습니까? 계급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 그 타락한 세상의 어떤 개념을 가지고 천국에 적용시키면 안 됩니다. 천국은 계급 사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등급은 있습니다. 아니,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계급 사회가 아닐 수 있느냐? 네, 그게 바로 천국의 탁월한 점이죠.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천국에 큰 자도 있고 작은 자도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오 장 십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천국에 지극히 작은 자도 있고 큰 자도 있죠. 근데 이것은 계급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좀 더 근접한 개념으로서 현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가족 개념입니다. 가족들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아버지, 어머니, 형, 동생, 꼬맹이, 아가야, 젖먹이 뭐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쭉 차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계급입니까? 그렇다고 뭐가 아가야라고 해서 가족, 가족 중에 불행합니까? 아니면 중간급이라고 해서 불행합니까? 부모라고 해서 뭐 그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이 가족 개념으로 천국에 쭉 대입시켜 보면 이 영광의 차이가 있다고 해서 서로 무슨 질투가 있다거나 억압한다거나 뭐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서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억압하고 마음대로 호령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만, 그러나 너희 중에는, 제자들 중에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오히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고 어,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네, 그런 질서이기 때문에 큰 자라고 해서 뭐 억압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또 작은 자라고 해서 불행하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 타락한 세상의 계급 개념을 천국에 적용시키면 안 되고 어, 좀 더 덜 타락한 이 가정, 가정의 내용을 가지고 천국에 적용시켜 보면 웬만큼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 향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셨죠. 그 천국은 가족입니다. 그래서 큰 자가 있어도 내가 거기에 주눅들거나 그러지 않죠. 어린 자든 그만큼 더 많은 사랑과 돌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 그 가정, 패밀리의 모습이 천국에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더 나은 부활을 사모하면 그 큰 영광을 얻고자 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 현세에서 뭔가 하나를 잃어버리면 천국에서는 많은 것을 얻게 되는 거죠. 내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잃어버린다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 큰 것을 얻게 되는 것이죠. 내가 목숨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 영생인데 영생의 등급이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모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어야 된다. 상 주심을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얻고자 해서 여기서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뭐 계산하는 것이나 뭐 그런 것이 기복주의 아니냐. 그건 절대 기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얻고자 해서 내가 여기서 잃어버리는 것은, 뭔가 다른 것을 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얻고자 해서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다 공평하게 공의롭게 하나님 심판이 나타난다고 보면 안 됩니다. 현세와 또 내세까지 봐야 하나님의 공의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도 잃어버린 자는 그 현세의 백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세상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한다면 현세만 봐서는 안 되고 내세까지 봐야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아, 정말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군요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세에서는 악인이 잘 되기도 하고 사기쳐도 떵떵거리며 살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 현세만 보면 안 되죠. 믿음으로 살아도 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간 동안에는 굉장한 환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세까지 다 합쳐서 본다면 정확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가 좀 더 올바른 세계관을 갖추기 위해서는 더 좋은 부활에 대한 확고한 그 개념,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밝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제대로 보는 거죠. 그래서 현세에서 낙심할 게 없습니다. 내세까지 같이 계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합산을 해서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구나, 진짜 공의로운 분이시구나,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음을 잊지 마시고 더 좋은 부활을 사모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나아감으로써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